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보여드릴 컨텐츠는 제가 이번에 고데기를 하나 더 샀거든요. 짠! 요 고데기인데 요거는 정말 만인의 고데기인 보다나 고데기고요. 제가 이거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저번에 보여드린 고데기 영상이 제가 다시 한번 보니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서 어, 초보분들을 위해서 이거를 구매하고 다시 영상을 찍어보려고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고데기는 이렇게 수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 새로 산 고데기는 이렇게 집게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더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니까 집에서, 그래서 이걸로 하는 방법을 같이 보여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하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사실 집게형을 처음 써보는데 어 제가 살짝 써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저도 어렵긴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그래도 처음에 이걸 하는 게 이 수동형보다는 차라리 이게 더 낫다는 생각을 했고, 처음 이제 고데기를 사려고 하면 이렇게 집게형으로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머리를 먼저 나눠주고 이 밖에 날개 부분이 앞쪽으로 가도록 해서 찝어줄 건데, 찝을 때 한 번에 그냥 착 찝으면 여기에 자국이 나올 수도 있어서 돌릴 때 찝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찝어서 돌리고 뜸을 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살짝 내려서 이거를 또 돌려요. 그런 다음 또 밑으로 내려서 또 돌려요. 그 다음에 밑으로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게 좋은 점은 이렇게 한번 찝어놓으면 머리가 뜯기지 않고 그냥 이렇게 막 여기에 힘을 안 줘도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집게로 잡, 잡을 때 돌릴 때 이렇게 내려줄 거예요. 돌릴 때 내리고 돌려서 뜸을 주고, 여기서 뜸을 준다는 것은 열을 준다. 기다려주고 밑으로 살짝 내려서 또 돌려줘요. 돌릴 때 그냥 이쪽을 이렇게 살짝만 잡아서 해주면 조금 더 안정감 있게 고데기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머리가 나와요. 반복하면서 해줄게요. 여기를 잡아서 돌릴 때 이렇게. 이건 머리랑 조금 다른 얘기인데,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그 혼자서 찍는 그 뭐라 하지? 셀프 사진관? 거기서 혼자서 찍어봤거든요. 혼자 어디를 그냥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어딜 돌아다니다가 그게 있어서 한번 찍어봤는데 진짜 너무 망해서 한번 찍고 나니까 너무 망해가지고 짜증이 나서 한 번 더 찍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망했어. 그래서 짜증나서 그냥 앞으로 안 찍겠다고 다짐하고 왔거든요. 한번 일단 보여드리자면 비밀인데 여러분들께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찍었는데 너무 이상해. 너무 정직하게 나오지 않았나요? 그나마 여기 두 개가 잘 나와서 이거를 요것만 어디 막 사진 찍어서 놔뒀고 이 밑에 거는 그냥 개인 소장으로 가지고 있으려고. 진짜 이 사진 잘 찍는 거 보면 아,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사진 잘 찍는 사람들 보면 대단한 것 같아. 여기 빗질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머리가 나옵니다. 저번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컬이 됐죠. 마저 여기 오른쪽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완성이 됩니다.